짜욱입니다. 주말을 맞이해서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지금 일단 밖에 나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나온 큰 이유, 텐트 하나를 구매했습니다. 어떤 텐트인지 보여드리면서 캠핑도 할 예정입니다. 지금 가는 곳은 원당저수지? 그렇게 들었어요. 원당저수지 좀 괜찮다고 해가지고 친구 녀석이랑 가기로 했습니다. 어떤 곳인지 한번 보여드리고, 근데 뭐 캠핑할 곳이 있는지 없는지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노지에서 그냥 쳐야 될지 아니면 캠핑장 있는지, 뭐 친구는 있다고 하는데 제가 뭐 인터넷 검색을 할 때는 아예 안 나왔거든요. 일단 가보고, 새로 구매한 텐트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et's go! 원래는 원당 저수지를 가려다가 좀 바꿨습니다. 장소를. 뭐 살구골 낚시터? 뭐 도화 낚시터라고도 하고요. 일단은 자리가 이쪽이 좋아서 뭐 물도 보이고 하니까 이쪽에다 한번 자리를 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하시고 쏘세요! 안 돼. 오케이. 오, 핀도 상당히 많이 들었는데요. 나쁘지도 않고. 근데 망치가 없지? 왜? 마무리 졌습니다. 내부도 보여드릴게요. 내부도 작진 않습니다. 상당히 좀 넓은 편이고요. 이쪽은 이제 거의 이제 잠을 자는 취침 공간이고, 이 앞에는 이제 서비스 공간입니다. 얘는 김병기고요. <laughs> 제가 설치한 이 텐트는요, 패스트 캠프에서 나온 마운트 프로 제품입니다. 이제 두 가지 버전이 있고요. S 버전과 이제 L 버전이 있습니다. 이제 스몰과 이제 라지 이제 그런 사이즈인데요. 저는 이제 큰 건 필요 없어서 S 버전. 지금 인터넷 공식으로 따져볼 때 22만원, 23만원에 책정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얼마 전에 저 코스트코를 방문했는데 거기 보니까 이제 행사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18만원 돈, 뭐 17만 9,900원인가? 그 100원을 몇 깎는 거 있었더라. 그렇게 해가지고 좀 제품이 좀 싸게 나와서 바로 샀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처음 쳐보는 거고요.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나름 이제 뭐 장점과 단점은 있겠는데 빨리 칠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빨리 이제 해체를 할 수 있다는 점, 이제 그게 큰 장점이고요. 내부도 기존에 있었던 뭐 다른 친구들이 갖고 있었던 이제 뭐 원터치 텐트 뭐 이런 거 봤을 때는 되게 작았어요. 근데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. 생각보다. 마음에 들고, 이제 비가 와도 제가 이게 제일 큰 이유로 이제 산 이유는 뭐냐면은 이게 원터치인데도 방수가 잘 된다는 장점이 있어서 일단은 구매를 하게 됐고요. 그리고 이제 앞에 공간, 서비스 공간도 넓어가지고 비가 왔을 시에도 뭐 여기서 조리를 해서 먹을 수도 있고 뭐 쉴 수도 있고 그런 공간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18만원 정도 주고 산 텐트 치고는 만족도는 진짜 최상입니다. 뭐 근데 좀 단점은 어디 가져갈 때 뭐 백패킹을 하거나 어디 이동하기가 좀 불편해요. 부피가 좀 크거든요. 그거에 대한 단점 빼고는 나머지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어차피 뭐 캠핑장을 가거나 뭐 그럴 때는 차로 이동을 해서 캠핑을 하니까 뭐 큰 뭐 단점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한 이제 그런 거고요. 뭐 백패킹을 할 때는 뭐 진짜 경량급 조그만 거 그런 거를 좀 가져가야 되는 거니까 <clears throat> 그거는 좀 별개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는 차량으로 이동을 해서 편하게 칠 수 있고 편하게 쉬다가 빨리빨리 이제 치고 걷고 할 수 있는 장단점, 부피가 있다는 것까지. 이제 그런 거 외에는 만족도는 좋습니다. 이제 해가 떨어지면은 이제 화로를 필 건데 나무를 안 사와가지고 지금 산에 올라가서 좀 마른 가지 좀 많이 주워와야 될 것 같아요. 음료수 마실래? 맥주 줄까 음료수 줄까?
<laughs>
텐트 치고 뭐 다 다들.
오랜만이다, 동기야. <laughs>
편집 잘해줘라.
아.
난 출연료 줘야 돼. 12,090원이야 이게. 이거 그만하셨어. 어디야 그러면. 아마도 존나 세일해. 야야, 거기 딱 세야 되냐고? 씨발, 아우.
그럼 어디다 필까? 여기다 살짝 옮기면 되지 뭐.
아니 더.
김치도 있다, 김치.
고추장. 나 손에 기름 봐. 오, 씨. 피부 존나 좋아 보인다. 여자 손 같지 않? 아, 소리 한 잔 먹는 거. 난 국물 좀만.
낚시하다 치면 올라와. 아, 이슬이 내렸네.
오.
아, 그리고 이게 지금 S 제품인데 L 제품하고 S 제품하고 접는 방식이 완전 다릅니다. 아, 저는 이제 S니까 그거에 이제 접는 방법으로 접을 테니까 잘 숙지하셔야 됩니다. 내가 이것 때문에 핀을 안 뽑았구나. <laughs>
아침에 가서 휴대폰 하나 안 듣고? 아니 뭐 먹을만 아니 여기 휴대폰 하나 여기?
그냥 세워서 반대로 눌러주시면 됩니다.
중앙이? 거기 맞나? 어디 있어? 짬뽕은 그냥 안 갈 거 아니야.
해방 끝!
뭐 요번 영상은 뭐 캠핑은 캠핑인데 일단은 그 텐트 치는 거에 대해서 중점을 뒀기 때문에 뭐 이렇게 치고 걷는 거에 대해서 약간 좀 힘을 실었습니다.
야, 담배 꽁초 주세요.
그리고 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리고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또 다른 영상 올릴 테니까 좀만 기다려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알람 설정도 중요합니다. 예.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to be continue. 가자.
짜욱TV 봐봐. 시간이 많아.